평소에 이중턱이나 턱라인, 신부볼, 광대까지 고민 있으셨던 분들 이번 영상 꼭 집중해주세요. 메디큐브의 하이포커스샷, 그게 이번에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대요. 살이 조금 더 붙었어요. 근데도 턱선이 좀 더 또렷해진 거 보이실까요? 광대 부피가 줄어든 거예요. 탄력이랑 윤곽 케어를 해주는 동시에 skin boosting까지 해주니까.
환영합니다. 여기는 미닝 채널 미닝이요. Good morning. 마잉도 오늘은 제가 진짜 얼굴형 컴플렉스가 정말 많잖아요. 얼굴형 관리에 정말 정말 진심이란 말이죠. 그래서 얼굴형 관리에 대한 홈 케어에도 정말 관심이 많단 말이에요. 짜란! 출시했을 때부터 진짜 핫했던 얼굴형 관리 디바이스 메디큐브의 하이포커스샷 아시죠? 그게 이번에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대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출시 전부터 꾸준히 써봤어요. 제가 최근에 여행 갔다 왔잖아요. 그때도 이거 들고 갔었거든요. 정말 꾸준히 사용해본 한 달 후기 가지고 왔습니다. 평소에 이중턱이나 턱라인, 신부볼, 광대까지 고민 있으셨던 분들이랑 메디큐브 하이포커스샷 업그레이드 버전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 꼭 집중해주세요. 제가 사용하면서 찐으로 느꼈던 점 알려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출발! 일단은 이 메디큐브 하이포커스샷이 어떤지 기기 설명부터 좀 들어가야겠죠? 하이포커스샷이 유명했던 이유가 얼굴형 고민 있으셨던 분들은 무조건 들어보셨을 만한 울땡라! 뭔지 아시죠? 그거랑 동일한 원리의 제품이라서 정말 핫했거든요. 근막층을 타겟팅해가지고 즉각적으로 탁 올라붙게 하는, 조금 쉽게 말씀을 드리면 오징어를 이렇게 구우면은 흐물흐물해져 있던 오징어가 팍 쪼그라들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를 쫙 끌어올려주면서 윤곽이랑 탄력 케어를 같이 해주는 홈케어 기기예요. 근데 요번에 업그레이드된 하이포커스샷 플러스 요거는 skin boosting까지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기존에 4.5mm 근막층을 잡아서 속탄력을 잡아주는 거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1.8mm 진피층까지 케어를 해줘서 콜라겐 생성을 도움을 준다고 해요. 광채 보습, 모공 케어 등 겉탄력까지 케어를 해주는 거죠. 진짜 말 그대로 플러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탄력이랑 윤곽 케어를 해주는 동시에 skin boosting까지 해주니까 한 방에 요거를 다 끝내버릴 수 있다는 게 진짜 장점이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가 핑크랑 화이트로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핑크 컬러로 선택을 했거든요. 화사하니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laughs> 그리고 또 바뀐 게 예전 하이포커스 샷보다 배터리가 더 늘어났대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 배터리가 오래 가는 거예요. 제가 주 2회 정도 사용을 했거든요. 한번 풀 충전시키고 나서 3주 넘게 사용해도 거뜬했어요. 그래서 마잉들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 제가 어떤 효과를 봤냐면요. 일단 턱 라인부터입니다. 제가 이거를 하기 전보다 살이 빠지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거든요. 오히려 지금 여행 갔다 오고 이러느라 살이 조금 더 붙었어요.
근데도 턱선이 좀 더 또렷해진 거 보이실까요? 보정 절대 없고요. 게다가 이중턱 부피도 확실히 줄었고요. 일부러 이중턱을 적게 만들려고 했다거나 그런 거 없이 최대한 똑같이 비슷한 각도에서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이 심부볼이 좀 처져 있는 게 정말 고민이었는데 여기도 조금 더 올라붙은 게 보이더라고요. 아, 이게 before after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 그리고 진짜 신기했던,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광대뼈 자체도 크고 광대가 좀 튀어나오기는 했지만 광대 쪽에 살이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를 꾸준히 쓰면서 광대 부피가 줄어든 거예요. 이거를 제가 언제 갑자기 느꼈냐면 스킨케어 영상 촬영을 하는데 제가 항상 스킨케어를 바르고 나서 웃은 다음에 광대 쪽 볼을 이렇게 꾹꾹 눌러서 촉촉한 정도나 광을 보여드리는 장면을 찍거든요. 근데 여느 때와 같이 그 장면을 촬영을 하는데 손가락이 꾹꾹 눌리는 정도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촬영하면서 이거 진짜 뭐지? 싶었어요. 광대는 이렇게 효과를 볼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러면서 제 팔자 라인도 더 완화가 되더라고요. 제가 46에서 47kg까지 뺀 이후에 약간 지금 정체기를 겪고 있거든요. 근데도 계속 살 빠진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던 게 얼굴형 관리 덕분인 것 같아요. 마잉들도 저보고 계속 예뻐졌다, 뭐 얼굴형 관리 어떻게 하는 거냐 이런 것들 많이 물어봐 주시잖아요. 그리고 또 사용하면서 진짜 피부 속이 좀 더 탄탄해지면서 피부가 좀 더 쫀쫀해진 느낌도 들거든요. skin boosting 효과도 톡톡히 보고 있어요. 피부에서 느껴졌던 푸석함이나 이런 게 확실히 다르다는 게 느껴지고요. 진짜 효과본 제품이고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기기라는 거. 광고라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제 진실의 눈 보이시나요? 제가 사용법이랑 어떻게 사용했는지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저는 일단 세안을 해주고 나서 토너 같은 걸로 가볍게 먼저 발라주고 나서 케어를 해줍니다. 그리고 저는 메디큐브의 PDRN 부스터 젤 같이 사용을 해줬는데요. 이걸 또 충분히 발라줘야지 훨씬 자극 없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발라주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저는 건성이라서 맨 처음에 젤을 다 도포를 하고 나서 시작을 해주는 게 아니라 우선 반쪽만 발라요. 그래서 그 반쪽만 케어를 해주고 나서 나머지 반쪽을 또 발라서 반쪽 케어해주는 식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건성분들은 특히 이렇게 해주시는 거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꿀팁이 PDRN one day serum을 섞어서 케어를 해주면 진짜 촉촉하고 더 광채가 아주 뿜뿜해요. 그래서 오늘 좀 스페셜하게 케어를 해주고 싶다 할 때 이렇게 섞어서 해주면 너무 좋거든요. 속광이 쫙 차오르면서 장난 아니거든요. 그리고 검은색 화면에서 아래 점 3개 있는 부분을 꾹 눌러주면 전원이 켜지고요. 전원 부분을 눌러주면 단계를 설정할 수 있어요. 총 5단계까지 있는데 처음 써보신 분들은 1단계부터 해보시면서 차차 단계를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미 피부가 적응되어 있는 상태인데 피부가 또 얇은 편이라서 보통 3단계에서 4단계 정도로 써주는 것 같아요. 단계 설정 후에 샷 버튼을 눌러주면 시작이 되고요. 화면에 몇 샷을 쏘고 있는지 나오는데 이게 또 100샷마다 소리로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하면서 굳이 화면을 체크하지 않더라도 지금 내가 몇 샷 정도 쌌구나 라고 알 수 있어서 이게 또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샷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일시정지가 되고요. 또 꾹 길게 눌러주면 조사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케어해 주실 때 피부 상황이나 타입에 따라서 조절을 해서 최소 600샷에서 1200샷 정도를 쏴주시면 되는데 저는 보통 800샷에서 1000샷 정도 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기본으로 600샷이 조사가 되고요. 대기화면에서 샷 버튼을 짧게 1회 눌러주면 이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또 완전 꿀팁이 나가는데요. 패임이나 꺼짐이 걱정되시는 부위에는요, 그 부분을 피해서 쏴주시거나 적게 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주냐면요. 저는 일단 애초에 볼패임이 있는 편이고요. 팔자 쪽도 꺼져 있고 눈 밑도 꺼짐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최대한 피해서 해줍니다. 턱 라인은 턱 라인을 따라서 해주는데 볼패임 부분을 피해서 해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턱 라인 따라서도 해주지만 수직으로도 올려주는 거를 꼭 해주고 있습니다. 눈 밑 꺼진 곳을 피해서 가장 튀어나와 있는 광대 부분을 열심히 해주고요. 그리고 광대 쪽 할 때 저는 옆광대도 있는 편이라 관자놀이 쪽도 피해서 해주는 편이에요. 관자놀이 쪽이 더 꺼지면은 옆광대가 더 부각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이중턱이 신경 쓰이는 턱 밑부분, 여기 부분도 열심히 해줍니다. 갑상선 쪽, 목 부분 그쪽이 닿지 않도록 잘 해주고요. 그리고 또 skin boosting이 되니까 이마랑 턱까지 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샷 쏘는 정도는 가장 고민이 되는 부위에 더 집중적으로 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광대랑 턱 부분을 가장 집중적으로 해줬어요. 그리고 아픈지 어떤 느낌이 드는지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말씀을 드리자면 이 젤을 조금만 바르면 열감이랑 함께 따끔따끔한 느낌이 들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 부스터 젤을 충분히 발라주면요, 진짜 막 아프다거나 기분 나쁜 통증이 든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아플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나서 젤이 피부 위에 너무 많이 남아있다 한다면 살짝 걷어내고 흡수를 시켜주고요. 별로 안 남아있다 한다면 그냥 그대로 흡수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케어를 해줄 때 열감이 좀 느껴지기 때문에 진정크림이나 재생크림 발라가지고 마무리를 해줘요. 저는 이렇게 일주일에 2번 정도 케어를 해줬는데요. before after 여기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평소에 제가 진짜 고민이 많았던 부분들이 매끈해지면서 라인이 진짜 또렷해졌죠. 처진 부분들이 진짜 효과가 보이더라고요. skin boosting 덕에 피부 광채도 진짜 뿜뿜하죠. 이게 진짜 주 1, 2회만 케어를 해주면 되니까 귀찮은 게 진짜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케어해주는데 시간도 진짜 얼마 안 걸리거든요. 이런 점이 저는 또 홈케어 기기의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사용하기 귀찮지 않아야 돼.
무조건 편해야 손도 많이 가고 그 홈케어 기기 뽕을 뽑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메디큐브의 장점이죠. 어플이 있다는 거. 어플을 통해 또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탄력, 광채, 모공, boosting 모두 변경도 가능하고요. 기기 단계, 조사 속도, 음량까지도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진짜 편하죠. 진짜 제가 효과를 안 보면 이렇게 영상으로 가져올 수가 없거든요. 이거는 진짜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저는 피부 관리샵 전혀 안 다니고요. 홈케어 너무 사랑하는 편이거든요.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는데 그만큼의 효과가 또 없을까봐 고민이 되더라고요. 저랑 이렇게 비슷한 생각 하시는 분들은 홈케어 기기 무조건 추천이에요. 진짜 이 홈케어 기기 하나로 속탄력, 겉탄력 둘 다 챙기면서 얼굴형 예뻐지고 피부까지 좋아질 수 있으니까 진짜 완전 개이득이잖아요. 심지어 가격대도 홈케어 기기치고 또 저렴한 편이어서 하이포커스샷 살지 말지 좀 고민하셨던 분들, 업그레이드된 하이포커스샷 플러스 나왔을 때 지금이 바로 사실 때가 아닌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봅니다. 오늘 영상도 마잉들한테도 유용한 정보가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 보내요. 안녕! 안녕!